오늘 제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출범을 축하합니다. 올해는 광복 70주년이자 분단 70년인 해입니다. 광복은 오늘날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출발점이자 자유민주주의를 열어가는 희망찬 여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광복의 감격은 분단의 시작이기도 했고 그 이후 일어난 한국 전쟁과 전후 복구를 거치면서 우리는 극심한 가난이라는 냉엄한 현실을 맞닥뜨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은 불굴의 용기와 도전으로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님들 가운데에도 헌신과 희생으로 국가 발전에 기여해 오신 원로분들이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17기 자문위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지난 70년의 성공의 역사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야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더 큰 비상을 이루려면 반드시 극복해야 할 과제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난 70년간 우리의 마음을 짓눌러온 분단 국가의 현실입니다. 지난 70년간 끊어졌던 국토의 허리를 다시 잇고 한민족이 다시 하나가 될 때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크게 비상할 것입니다. 분단의 고통을 끝내고 민족 모두가 함께 행복한 한반도 통일시대를 열기 위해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과 함께 정부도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반도는 북한의 거듭되는 위협으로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데 빈틈없는 안보 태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대화를 위한 노력도 강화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남북한의 모든 현안을 대화의 테이블에 올려놓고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지만 북한은 전제 조건만 제시하면서 호응해 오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도 이제 용기 있게 대화의 장으로 나와서 남북한 모두를 위한 최선의 길을 함께 찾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 70년 동안 한반도에서 전쟁의 두려움이 사라졌던 시기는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국민들이 월드컵에 열광하고 있던 때에도 서해 앞바다에서는 우리의 꽃다운 젊은이들이 조국을 지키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평화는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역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반도 평화의 가장 큰 위협은 북한의 핵 개발입니다. 북한 핵은 우리 민족의 미래를 불안하게 만드는 동시에 아시아와 세계의 평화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의 핵 포기 과정에서 함께 추진할 수 있는 다양한 경제협력 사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삶과 직결된 민생 인프라부터 경제 발전을 위한 기반시설 구축도 지원할 수 있을 것이며, 우리의 경험을 살려서 북한의 경제특구 구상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의 자발적인 선택과 의지로 평화통일을 이뤄낸 독일은 눈부신 발전과 번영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동서독 주민들은 분단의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왕래하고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이것이 독일 통일의 가장 큰 동력이 되었습니다. 분단 70년을 맞아 이질화가 심화되어 가고 있는 우리도 더 늦기 전에 민족의 동질성을 되찾아야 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민족 동질성 회복을 위한 교류와 협력 확대에 더욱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곧 있을 경원선 복원사업 착공을 계기로 남북 주민들의 자유로운 왕래를 위한 노력을 더욱 확대하고 역사 발굴 사업과 스포츠 교류 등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민주평통은 국내외 지역은 물론 모든 세대와 계층이 어우러진 사회 통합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지난 70년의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원로 세대부터 앞으로의 70년을 책임질 미래 세대들이 함께 참여했고, 세계 각국에서 통일을 위해 헌신하시는 분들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남한 출신과 북한 출신이 만나 부부의 연을 맺은 분들을 비롯해서 새롭게 가정을 이룬 북한 이탈 주민 부부들도 계신데 남북 주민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희망의 상징과 같은 분들입니다. 통일은 정부의 힘만으로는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국민 모두가 통일 비전을 공유하고 통일 역량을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앞장서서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본이 바로 서면 길이 열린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분명한 비전과 원칙을 가지고 끈기 있게 통일을 준비해 나간다면 평화 통일의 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그 길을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께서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하며 다시 한번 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출범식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